이 사연은 저희 어머니와 제가 겪은 황당한 달걀 사연입니다. 어느 날 저희 어머니가 퇴근길에 웬 박스를 들고 오셨어요. 그래서 엄마 뭐야? 라고 물었더니 엄마는 사무실에서 달걀 주길래 받아오셨대요. 그런가 보다 하고 있었는데 달걀을 냉장고에 넣으시려던 엄마가 갑자기 소리를 지르시더니 뛰쳐나가시는 거예요. 어? 왜 저러시지 하고 박스를 보는데 웬걸? 달걀 서른 개 중 네 개, 아니 스물여섯 개의 달걀과 네 마리의 병아리가 있는 거예요. 아마 오다가 부화했나 봐요. 전 그냥 황당하기도 하고 웃겨가지고 그냥 보고 있는데 지금 열여덟 마리가 되었습니다. 아마도 서른 마리의 병아리를 볼 듯한데 저 어떡하죠? 사연 속 아드님은 굉장히 황당하셨겠네요. 그나저나 어머님은 대체 어디 가신 걸까요?